지금 이곳은 슬로바키아 수도 브라티슬라바라는 곳이고요. 에어비앤비 묵고 있어요. 다른 유럽에 비하면은 싼 편이에요. 저렴한 편이고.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씻고 이제 밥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 방이에요. 좀 더럽죠? 캐리어 있고 침대가 이렇게 하나는 싱글 침대 하나고 저거는 에어 매트리스 이렇게 생겼어요. 어제 마트에서 계란이랑 사와가지고 오늘은 계란 볶음밥을 해 먹을 거고, 스페인 여행할 때 친구가 왔어가지고 이 참치랑 김, 한식, 마지막 남아있는 한식을 오늘 먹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계란 볶음밥이랑 고추 참치랑 김에다 먹을 거예요. 밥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양파 잘라놨고. 근데 여기가 2층인데 밖에 풍경이 진짜 되게 예뻐요. 그냥 별거 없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나무도 예쁘고 그냥 좋아. 괜찮죠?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지금 6월인데 되게 바람 불고 시원해요. 그래서 이따가도 밖에 나갈 때도 좀 시원했으면 좋겠다. 지금 체코에서 넘어왔는데 체코랑 독일 이런 데는 진짜 너무너무 덥더라고요. 좀 안 더웠으면 좋겠어. 요리를 못하니까 좀 떨린다. 그리고 이제 계란을 넣어줄게요. 밥이 완전 잘 됐어요. 밑에 눌러가지고 좀 타긴 했는데 그래서 더 맛있어. 물 붓고 누룽지 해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볶음밥 하는 중. 계란 후라이도 따로 하고 있어요. 계란 볶음밥 위에 계란 후라이. 완성했어요. 고추참치랑 김. 근데 웃긴 게 <laughs> 의자가 없어서 서서 먹어야 돼. 스탠딩 파티. 그냥 먹을만해요. 계란이 맛있는데? 아, 제일 좋아하는 김. 맛있네.
누가 들어서 맛없는 것 같아.
고추참치 맛있다. 진짜 이렇게 서서 먹는 게 너무 웃긴다. 왜 서서 먹고 있죠?
한입 먹어볼까?
아니, 노른자 이상한 게 아니야. 저 물맛.
응. 물이 탄산수라서 이건 아니다.
아니, 탄산수가 아니라 무슨 맛이 있는 탄산수.
아, 진짜? 물을 잘못 샀어. 엄청 배가 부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네요. 이따가 이제 준비하고 밖에 나갈 준비하고 브라티슬라바 구시가지를 가볼 생각이에요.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트램이 다른 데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차로 치면 약간 올드 카 느낌? 뭔가 좀 독특하게 생겼어. 트램을 타고 구시가지로 갈 거예요. 짠! 저기 보이는 게 미카엘 문인데 저 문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구시가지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4개의 성벽이 있었는데 그 성벽 중에 하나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은 성벽이 하나만 남았고 구시가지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한 바퀴 둘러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여행을 많이 오는 나라가 아닌 걸로 알고 있었는데 구시가지 들어오니까 약간 뭔가 좀 후끈후끈해요, 분위기가.
진짜 많아.
뭐 오늘 무슨 날인가? 관광객인지 현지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 진짜 많아요. 그리고 한국인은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중국인들은 좀 보여요. 근데 중국인은 어딜 가나 다들 많으셔가지고 여기도 어느 그런 다른 동유럽이랑 비슷한 분위기예요. 그냥 약간 중세 느낌 좀 나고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 날씨도 좋고 해서 여기 브라티슬라바가 사실 막 이렇다 할 관광 명소가 있는 건 아니라서 여기 이렇게 관리하시는 사람들도 이제 관광객을 좀 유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워낙에 볼 게 없으니까 이 구시가지에다가 여러 가지 동상을 만들어 놨대요. 그러니까 볼 게 없어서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한번 길을 다니면서 정확히 그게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길을 다니면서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동상들 중에 되게 유명한 동상 중에 하나가 훔쳐보는 아저씨, 변태 아저씨라고 별명이 붙은 동상이 있어서 한번 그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어요. 맨홀 뚜껑에서 보고 있어. 지나가는 여행자들을 보고 있습니다. 약간 이 아저씨가 뭔가 이 광장의 상징 같은? 아저씨 안녕하세요. 갑자기 단체 관광객이 많이 모여들었어. 여기 구시가지 광장의 명물이에요. 여기는 프리메이트 궁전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나름 볼 것 없는 브라티슬라바에서 볼만한? 여기가 기념품이 예뻤어요. 예쁜 게 많아요. 배고파서 조각 피자 먹으러 왔어요. 한 조각이 엄청 커요. Thank you. 피자가 진짜 커가지고 완전 배불러요. 여기가 푸른 교회예요. 슬로바키아 구시가지에서 한 10분 정도 떨어져 있는 푸른 교회인데 교회 그 외벽이 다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대요. 그리고 내부는 들어갈 수는 없나? 근데 여기 앞에는 뭐야? 이게 난 더 예쁜데? 얘도 예쁘다. 지도 보니까 이게 고등학교래요. 고등학교가 너무 예뻐. 쇼핑몰에 가보겠습니다. 카페를 가려고 해요. 되게 큰데요? 오, 진짜 크네. 역시 수도는 수도인가 봐. 브라티슬라바 전망 보러 브라티슬라바 성에 올라가는 길이에요. 되게 안 예쁜 성으로 유명하거든요. 보이시죠? 이게 테이블을 엎어놓은 것 같다고 해가지고 테이블 성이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솔직히 멋이 없긴 없어요. <laughs> 그냥 흰색에 주황색 지붕 딱 4개만 달려가지고 진짜 딱 테이블 엎어놓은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브라티슬라바의 전망을 바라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는 길이에요. 이게 브라티슬라바 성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브라티슬라바 성이고요. 자, 이렇게 돌면은 오, 이거 멋있는데? 짜잔, 저기 보이는 게 UFO 다리래요. UFO랑 비슷하게 생겨서인지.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선셋, 노을 지는 거 보고 좀 더 기다렸다가 야경까지 보러 가려고요. 성은 예쁘진 않은데 여기 바라보는 전망이 되게 예쁘네요. 저기가 다뉴브강이에요. 이렇게 다뉴브강이랑 저렇게 숲이랑 같이 있는 모습이 전 저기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노을을 좋아하는데 오늘 여기 노을 진짜 예쁘네요. 하늘은 파랗고 구름이 핑크색이야. 진짜 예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서 좋다. 진짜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훨씬 멋있어요. 밑에 트램이 다닙니다. 저기 뒤에 다리가 또 있어. 반짝반짝 빛나는 다리가. 그냥 집에 가긴 아쉬워가지고 여기 에어비앤비 바로 앞에 호프집 있더라고요. 마시러 왔어요.
야, 호프집이라고 하니까 되게 없어 보여.
<laughs> 뭐라고 해야 돼?
그냥 바라고 하던가.
바에 왔어요, 바. 저는 맥주를 싫어하기 때문에 주스를 하나 시켰어요. 근데 맥주가 진짜 싸요. 그냥 주스보다 훨씬 싸요. 맥주가 1.3유로예요. 2,000원도 안 한다는 거예요. 이 맥주 이렇게 큰 게 완전 크죠?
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건 괜찮다.
아, 그래?
응. 코젤다크보다 훨 맛있는데? 제가 체코에서 코젤다크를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별로인 거예요. 이제 술을 워낙 안 좋아하니까. 근데 이건 맛있네. 안주를 시키려고 하는데요. 이게 다 슬로바키아어라서 뭔지 모르겠어요. 알아먹을 수 있는 거는 이거 나초. 나초스. 나초 나왔어요. 먹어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초야. 오늘은 슬로바키아에서 헝가리로 가는 날입니다. 이렇게 배낭을 메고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배낭 하나랑 캐리어 하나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지금 열심히 끌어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거고요. 유럽은 참 국경을 넘는 게 되게 쉽더라고요. 다른 나라로 가는 게. 남미처럼 막 국경에 차를 세워가지고 막 출국 심사, 입국 심사 막 이런 것도 안 하고 여권에 도장도 안 찍고 그냥 막 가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여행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보통은 유명한 버스 회사들이 있더라고요. 레지오제, 플릭스버스 이런 것들을 주로 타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유로라인이라는 버스를 타보기로 했어요. 레지오제 같은 경우에는 차를 타면은 코코아를 주더라고요. 코코아나 커피 중에 선택해서 막 그걸 주고 막 뭘 좀 잘 챙겨주던데 이 유로라인 버스는 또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슬로바키아는 3박 4일 있었어요. 좀 할 게 없긴 했어요, 슬로바키아는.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최단기간으로 있었던 나라인 것 같고요. 이제 오늘 헝가리로 넘어가서 헝가리에서는 한 일주일 정도 머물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여행자분들이 많이 가시는 부다페스트는 당연히 갈 거고 소도시나 또 예쁜 호수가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버스를 타고 유로라인 버스 터미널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버스 정류장이 멀어서 지금 열심히 배낭을 메고 걸어가고 있어요. 11분 걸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문제가 헝가리 에어비앤비 되게 싼 게 있어가지고 에어비앤비를 예약을 해놨는데 주인이 연락이 안 돼요. 지금 그게 좀 걱정이에요. 버스를 탔습니다. 이제 이 버스를 타고 버스 터미널에 가서 또 버스를 타고 헝가리로 갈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노란색 기계 있잖아요. 이게 유럽은 보통 표를 구매를 하고 자기가 알아서 그 표에다 표를 넣으면 그 바코드 같은 게 인식이 돼가지고 시간 같은 게 찍히더라고요. 여기 본대로 30분짜리 티켓이고요. 0.9유로고 이렇게 기계에 넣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코드 같이 찍혀요. 그리고 여기 유럽 등은 버스가 다 약간 지렁이 버스 있잖아요. 가운데 이렇게 고무 달려가지고 버스가 되게 커요, 엄청. 그리고 휠체어라든지 자전거 같은 거 이렇게 타는 사람들도 꽤 많이 보이고 쾌적해요. 좋아요, 버스.
버스 터미널 도착했어요. 우리가 탈 버스 게이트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게이트가 다 써있거든요. 아직 안 나왔네. 우리 거는 아직 안 떴어. 슬로바키아에는 이렇게 조각 피자를 많이 팔더라고요. 구시가지는 2유로였는데 여긴 1.5유로예요. 조각 피자가 엄청 큰데 하나에 1.5유로면 2,000원 정도니까. 슬로바키아의 엄청난 장점을 발견했어요. 화장실이 무료입니다. 무료. 스페인도 좀 그런 가게가 많긴 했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유럽은 무조건 유료예요. 칼같이 다 받거든요. 근데 슬로바키아는 짱이에요. 바로 위에 체코도 한 번 가는데 거의 1유로 정도 들었어요. 근데 여기는 어딜 가나 다 무료라서 너무 좋아요. 우리 거 떴네. 저희가 부다페스트로 가는데 아마 자그레브에서 오는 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7번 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 35분 차인데 지금 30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시각이 1시 6분. 12시 35분 차인데 1시 6분이에요. 이게 버스가 직행이 아니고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여기 들렀다가 부다페스트까지 가는 버스인 것 같아요. 유럽이 워낙에 크고 촘촘하게 모여있으니까 직행 버스가 별로 없더라고요. 계속 들렸다 가는 버스? 그래서 지금 지연이 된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많이 지연이 돼가지고 좀 걱정돼요. 근데 다행히 뒤에 이렇게 사람들 저 말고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뭔가 동지애가 생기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지연돼가지고 조금 걱정입니다. 같이 있던 외국인 분이 알려주셨는데 지금부터 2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브로큰한 것 같다고 막 그러면서 2시간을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뭘 하지 2시간 동안? 너무 당황스러운데? 저희가 이번에 좀 싼 걸로 끊었거든요. 그래서 유로라인으로 끊게 됐는데 싼 게 비지떡이네요, 진짜. 다른 사람들 다 다른 데 가서 기다리려나 봐. 다시 터미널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지 고민이네요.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짐 놔두고. 어제 사놨던 800원짜리 과자 빠졌어. 그 녀석의 모공을 알고 싶다. 떴어요, 드디어. 3시간 반. 3시간 반을 기다렸어요. 3시간 반이면 거의 부다페스트 도착했어요, 이미. 근데 지금 일단 그래도 다행히 와가지고 탔는데 지금 걱정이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연락이 안 돼요. 예약을 하고 예약 확정까지 다 돼서 돈까지 이렇게 결제가 된 상태인데.